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고난에서 벗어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무리들은 14장 5절과 6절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했던 그 무리들입니다. 그들은 그때 자신들이 이루지 못한 일을 끝까지 쫓아와 바울과 바나바를 방해하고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직접 죽이지 못하고 그 지역 사람들을 충동한 이유는 자신들의 지역 밖에서는 어떤 법적 권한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을 선동한 것입니다. 사단이 믿는 사람들에게 믿음이 떨어지도록 만든 여러 가지 방법 중 오늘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선교지에서 선교를 하다 보면 그래도 복음이 잘 들어가는 것 중 하나는 신의 존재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영적인 존재를 인정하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전하기가 쉽습니다. 제가 티벳의 아울리치를 위해서 갔었습니다. 그 민족이 그랬습니다. 물론 그들이 믿는 종교는 라마 불교인데 그 민족에게는 달라이 라마라는 종교 지도자가 죽으면 다시 다른 육신으로 환생을 해서 전승되어지는 지도자이면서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영화배우 브래드 피트가 나오는 티베트에서의 7년이라는 영화에서도 그 계승 과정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심겨지는 것은 정말 힘이 듭니다. 그런데 영적인 존재를 인정하기 때문에 복음이 들어가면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 바울과 바나바의 모습을 보고 자신들의 신이라고 생각을 가졌던 그 민족들도 처음에 신이 아니라고 거절을 했을 때 거부감을 갖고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 간의 이간질을 통해서 그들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된 것일 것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훼방하기 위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흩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사단이 믿는 자들의 믿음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보이는 일 두 번째는 우리의 환경을 무너뜨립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처음에는 사단이 관계를 통해서 일했고 두 번째는 죽음의 환경으로 몰아갔습니다. 그 당시에 바닥에는 지금처럼 포장되어진 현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조약돌이나 기와 조각 같은 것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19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바울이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쳤다고 합니다. 왜 죽어가는 바울을 시외로 끌어가서 내쳤을까요? 학자들은 아마 그 지역 사람들도 정결에 관한 이유로 죽어가는 바울을 도시 밖으로 끌고 갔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단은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욥도 보면 사단이 욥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첫 번째 아내와 그리고 그 친구들 사이에 이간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식들이 죽어나가고 자신의 재산이 모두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육적인 질병도 얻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런 시험을 당하면 우리가 말하는 것은 주님은 전능하신 분인데 이런 시험 당하기 전에 우리를 미리 막아주시면 얼마나 좋아 라고 말할 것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사사기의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를 보면 그 300명의 용사를 뽑을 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사기 7장 2절 후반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 힘으로 싸워 승리했다고 자랑하는 것을 듣고 싶지 않다. 사람은 자기 스스로 환난 가운데 일어서게 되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신 것인데 도와주신 하나님을 인정하기보다 나를 자랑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20절에 바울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바울의 상태는 누가 봐도 죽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고난 속에서 성령님이 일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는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을 파송했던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데 돌아가면서 자신들이 들렸던 복음을 심었던 지역들을 돌아보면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믿음의 반석을 다시 세워줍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그래도 세상의 고난은 우리를 찾아온다고 믿음의 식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24절에 나오는 비시디아나 밤빌리아는 새가 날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점을 치는 것에 정통한 지역이었습니다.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있지만 주님께 그들을 맡겨드렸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이 파송을 당했던 안디옥에 도착해서 선교 보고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앞에 고난이 생기면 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낭망하여 멈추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그 인생의 그 문제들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기도를 해도 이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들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주저앉게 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는 자가 고난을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고난 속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6절에 보니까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지금 성령님이 일하고 있다는 확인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겁니다.
고난을 벗어나는 방법은 바로 우리의 시선이 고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님의 일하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 고난 속에서 성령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 나타나는 성령님의 일하심 첫 번째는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수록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에게 주실 말씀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런 지식도 없는데 육성으로 성경 구절을 우리에게 읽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큐티도 하고 말씀을 읽다 보면 그 안에 말씀이 기쁨으로 받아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확신을 주십니다. 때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함께하심을 나타내시고 여호와 이레에 예비하심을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고난 속에서 말씀을 통하여 일하시는 성령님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의 일하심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으로 인도합니다. 고난 속에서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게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내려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셔서 그 길을 걸어가게 합니다. 성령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게 인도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시편을 보면 다윗이 고난 가운데 적은 시편이 많습니다. 다윗은 끊이지 않는 고난에 하나님께 화를 내기도 하고 부르짖기도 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결론 부분을 보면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하며 높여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생각을 바꾸기도 하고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나의 생각이 아니라 바로 성령님의 인도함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느끼고 싶으십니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생각을 바꿔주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세 번째는 눈으로 보여주십니다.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 도착해서 선교 보고를 합니다. 그들의 여정을 보면 죽을 고비를 넘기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다 지나고 돌아와서 보니까 자신들의 여정이 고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성령님의 일하심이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고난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당장 당하고 있을 때는 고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안에서 성령님께 시선을 옮겨서 그 고난을 지나고 보니까 그 모든 일들 속에 성령님의 일하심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고난을 만나면 우리는 그 고난만을 넘어가기 위해서 엄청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냥 그렇게 고난은 지나갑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나는 성령님의 일하심을 느껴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그때 그 고난을 지금도 갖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문제는 어떻게 해결되셨습니까?
여러분의 지난 고난들을 돌아보십시오. 그 문제들이 어떻게 해결되어졌는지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안에 성령님의 일하심을 여러분들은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방법으로 주님이 일하셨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여정은 고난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이 넘치는 전도 여행이었습니다. 믿는 자가 고난을 벗어나는 방법은 우리의 시선을 고난에서 성령님의 일하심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누가복음 21장 36절에 말한 것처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우리가 성령님의 일하심에 집중하는 것은 주일 한 번 예배 드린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호흡하듯이 주님과 호흡할 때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우리 오렌지 한인교회 성도님들은 모든 환경 속에서 주님과 매일 말씀과 기도로 호흡함을 통해서 성령님의 일하심을 깨닫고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